택시들이 70만 킬로 이상도 끄떡없이 타는 비밀, 여러분 궁금하셨죠? 오늘은 미션오일 편입니다. 여러분, 미션오일은 미션오일, 변속기 오일, 트랜스미션 오일이라고 하는데요. 이 트랜스미션이라는 뜻이 뭔가를 전송하고 변속하고 보낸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동차에서 변속기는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자동차의 동력 전달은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쉬운데요. 우리가 가스 페달이라고 하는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엔진 구동계에서 힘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토크 컨버터를 통해서 이렇게 트랜스미션인 미션 쪽으로 전달이 됩니다. 가운데 있는 미션이 구동계 쪽으로 에너지를 보내주면 바퀴에 힘이 전달이 되는 구조예요. 자, 말하자면 엔진이 첫째고 미션이 둘째고 셋째가 구동계인 바퀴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미션이 자동차에서 둘째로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는 있되 눈에 띄지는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예전 할머니들도 보면 첫째 그리고 막내는 되게 예뻐했는데 상대적으로 둘째는 굉장히 안 예뻐하셨잖아요. 우리 사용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째인 엔진 오일에는 정말 많은 관심들을 쏟아주고 계시고, 특히나 막내인 구동계, 바퀴, 휠 이런 것들, 특히 젊은 운전자들은 정말 휘황찬란하게 때 빼고 강내고는 하지만 둘째인 미션이나 미션 오일에는 상대적으로 많은 관심을 쏟지 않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미션은 이 둘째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을 하려면 변속기이기 때문에 차가 빨리 가라고 하면 빨리 가는 역할을 해줘야 되고, 천천히 가라고 하면 천천히, 특히나 대도시에서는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가혹 조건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션을 감싸고 있는 미션 오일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미션 오일은 윤활작용, 냉각작용, 청정작용, 유압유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미션 오일이 오래되거나 상하거나 변질되면 구동계로 동력 전달이 제대로 안 되고 울컥울컥 되는 특징이 있어요. 변속할 때 충격도 발생하고요. 엑셀을 밟아도 미션에서 동력 전달을 제대로 못 해주기 때문에 RPM만 주구장창 웅 웅 소리를 내면서 올라가게 되겠죠. 따라서 연비도 좋을 리가 없고요. 주행 성능 역시 떨어지게 됩니다.
둘째인 미션 오일이 상대적으로 관심을 진짜 못 받기 때문에 제조사에서는 무교환이란 말까지 등장을 시켰습니다. 무교환 얘기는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고요. 가능하면 제조사에서 지정한 오일을 써야 돼요. 오일마다 마찰계수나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내 차와 맞지 않는 오일을 넣게 되면 변속할 때 텅텅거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자동차의 가혹 조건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자동차에 있어서 가혹 조건, 어떤 내용일까요? 짧은 거리나 교통체증이 많은 곳을 주행하는 시내 운행이 잦은 차나 택시들, 과다한 공회전이 많은 차나 택시들, 산길이나 오르막길, 공사구간 등 주행 차량들, 급가속이나 급출발, 급제동하는 택시들, 바닷가 인근에 소금이나 부식물질이 많은 곳을 주행하는 지역의 차들, 강원도나 서해안, 부산, 제주도 지역 등들이 되겠죠. 이런 조건에 놓인 차들을 가혹 조건에 놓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우리나라 자체가 가혹 조건이에요. 그런데 가혹 조건이 많은 한국 자동차들이 미션 오일을 무교환한다? 논리에 맞지 않죠. 주행거리가 늘어날수록 변속기 오일과 기어 등이 맞물리면서 금속 부스러기들이 오일 안에 섞이게 되면 성능이 저하될 수가 있어요. 미국이나 캐나다 같이 땅덩이가 넓은 곳들은 정말 광활한 대륙을 달리기 때문에 차들이 그렇게 가혹 조건에 놓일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우리나라 차들도 매일 서울, 부산을 왕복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가혹 조건이 아닌 상당히 좋은 연비로 차에게는 최적화된 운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운전하는 차들은 상당 부분 가혹 조건에 놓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런데 왜 도대체 제조사에서는 무교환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차를 잘 관리하면 충분히 50만 킬로 이상도 탈 수가 있는데 워낙 자주 신차들도 나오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이 3년이나 5년, 7년 주기에는 신차를 뽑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다 보니까 제조사에서도 무교환이라는 말을 살짝 이렇게 넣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소나타 뉴라이즈 2.0 LPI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과는 달리 미션오일 레벨 게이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미션오일의 색깔이 지금 현재 깜장색인지 선홍색인지 제대로 확인할 수조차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미션 오일을 단 한 번이라도 교체해 보신 분이라면 그 색깔에 화들짝 놀라게 됩니다. 거무튀튀하고요, 시커매요. 딱 봐도 좋은 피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미션 오일의 색깔은 핏빛처럼 진한 선홍색을 띄어야 정상입니다. 제조사에서 말하는 무교환이란 통상적인 승용차의 차량 수명인 대략 16만 킬로까지는 무교환해도 된다라는 뜻으로 이해하셔야 되고요. 오래 타는 차량들이나 택시들은 반드시 미션 오일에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급부인 중고차를 사신 분들도 인수할 때 반드시 이 전 운전자가 미션 오일을 언제 교환했는지, 아마 모른다라고 하면 무교환했을 가능성이 크므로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하셔서 중고차를 인수 받으셔야 됩니다. 특히나 택시 같은 가혹 조건에 놓인 차량들은 미션 오일을 최소 6만이나 7만 킬로마다는 반드시 교체를 해 주셔야 돼요. 미션 오일의 교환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1차원적으로 잔유를 빼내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를 돌려서 순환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1차원적인 방식은 쉽게 말하자면 미션 하부의 개폐구를 열어서 미션 오일을 1차적으로 빼내는 드레인 방식이라고 하는데, 1차원적인 드레인 방식은 한 번에 오일이 다 안 빠지고요. 토크 컨버터 등의 잔유가 남아있고 절반 정도만 빠지기 때문에 한 번 빼고 새로 넣은 다음에 변속을 바꿔주거나 직접 상당 시간 시운전을 한 후에 또다시 빼내고 이런 작업들을 2, 3회 반복해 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은 시간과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저렴하고 효율적인 기계순환식으로 미션 오일을 교환하게 되는 거죠. 제가 외국 사이트를 조금 찾아봤는데 다른 제조사들도 과연 미션 오일에 대해서 무교환이라는 말을 할까요? T사는 가혹한 조건에서 6만 마일마다, G사는 4만 5천 마일마다, H사 역시나 이런저런 이유로 2만 5천 마일마다, B사 역시 6만 마일, F사는 15만 마일에서, M사는 4만 마일에서 변속기 오일을 교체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미션 오일을 무교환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결론 정리를 해드릴게요. 국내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미션 오일 무교환은 사실 차를 자주자주 교체하라는 숨겨진 의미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이 좋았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채널 발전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